제가 어떤 말을 드려도 위로가 안 되겠지만은 꼭 살아올 수 있도록 저도 기도를 하겠습니다.
선장이랑 직원들 믿어야 되잖아, 어디든지. 그 사람들 믿고 타는 건데 학생들을 먼저 구했어야 되지. 저러면 안 되잖아. 위로가 지금은 안 돼. 위로가 되지를 않아. 그러니까는 용서가 안 된다고 소리밖에 못 하겠어.
아유, 너무 가여워. 아침에 나는 보다가 못 보겠더라고. 막 그래서 아이고, 안 보는 게 편하다고.
부모가 가슴이 얼마나 찢어질까 싶고 막 내가 저런 일이 당한 것처럼 너무 마음이 아프고 그래요. 어떻게든 한 사람이라도 들어 살았으면 좋겠고 자식들이 그래도 부모의 마음이 가다듬고 후식에 살았으면 좋겠어요.
엄마들 보면 애타고 그렇다니까요. 너무 가여워 죽겠어. 엄마들 그래도 마음 좀 든든하게 잡수고 힘내셔야지 어떻게 해요. 엄마들 그냥 힘내고 해야지. 너무 마음이 안타까워요.
마음이 아프고 일단 뭐 유족들 마음이 진짜 어떨지 상상도 안 가고 날씨까지 안 도와주니까 진짜 할 말이 없는 것 같아요. 또 남은 학생들도 빨리 가족 품으로 돌아가셨으면 좋겠습니다.
그러니까 그래, 학생들이 그 이제 꽃피는 학생들 그 얼마나 부모 심정을 막 하늘 치고 막 탄복하지, 그거 말도 못하지. 그거는 나도 부모 입장이지만 그 얼마나 서글프고 애달프겠어요. 저 사람들이 빨리 구조가 돼야 되는데 참 국민의 한 사람으로서 애타까웠고 참 할 말이 없어요. 물론 기적이 있으면 얼마나 좋겠습니까? 국민의 심정도 똑같아요, 그 사람들하고.
실종자가 빨리 좀 구조되길 바랄 뿐이죠. 저는 생존해서 돌아올 수 있도록 간절한 마음으로 빌겠습니다.
저희 또래들이 이렇게 사고를 당해서 좀 마음이 좀 그랬는데 꼭 구출될 거니까는 너무 슬퍼하지 말으셨으면.
분명히 살아있을 거라 믿고 기다리면 구조대가 구출해줄 거라 믿어 의심치 않습니다.
아이들이 다 살아서 돌아오면 좋겠고요. 그 부모님들도 희망을 놓지 말고 일단은 뭐 확인이 안 됐으니까 그냥 희망을 가지고 있으면 좋겠어요. 너무 안타까워요.